동우님이 이거 먹고,
아, 이거 바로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이거 완전 히트다 히트인데.
여러분 이거 술, 동우님 이거 한 입 먹더니 난리 났죠?
이거 최고입니다. 예.
난리 났죠?
난리 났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아구포는 왜 뭐 그런 데 있어요. 짝태 음, 음, 어, 뭐 그런 술집 있어요.
네.
거기서 안주로 어떻게 시켜야 되냐면 요거 한 마리 있죠. 요거 한 마리.
예.
요거 한 마리만 즉석에서 구워주는데 오천 원, 육천 원 해요.
에이, 그렇게 비싸구나.
아구포가 비싸요. 근데 국산의 명품 아구포를 화학 첨가물이나 색소 없죠?
예. 국내산입니다.
없죠, 없죠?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머리 내장 껍질만 싹 제거해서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 안에 자세히 보세요.
네.
표고버섯이랑 소금 설탕으로만 딱 건조했어요. 그러니까 후기들을 보면 뭐 어, 조미료 맛이 전혀 안 난대요.
아주 그러니까 그래서 척추가 올바르게 섰잖아요.
어. 아, 그거 되게 중요합니다. 또 아구포는 요 척추 라인이 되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아예 여러분 이 양옆으로는 가시가 없어요.
네.
여기 척추 뼈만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지금부터 보세요. 저희는 이 뼈도 씹어 먹습니다.
뼈가 되게 부드러워요.
이 뼈가 정말 고소한데
음, 뼈 잘라드릴게요, 제가.
이거 아까 구워놓은 거잖아요.
네.
어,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렇게 한 접시 얼마예요, 그럼?
이렇게 한 접시 한 사천 원, 오천 원 한다니까요. 실제로 가면 그 자리에서 이 뼈 잘리는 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이세요? 뼈 잘리는 거? 음.
어, 접시 봐. 이 접시 센스 누구야.
이거 딱 그, 그때 그 감성이다.
아, 이거 어떻게 노포 노포.
노포, 노포, 노포. 엄마, 어머니! 거기 아직도 계신지 모르겠네. 여의도 한번 갔다 와야겠다.
아, 종, 동훈님 어머니라 불러요.
여기 보세요.
저는 이모!
저 무조건 어머니.
이모! 카스 내가 꺼내가. 이모 바쁘니까 제가 꺼내가요.
예. 어, 알았어, 알았어.
꺼내가, 내가 꺼내가. 어.
그래고 나중에 계산 더 하시더라고요. 보신 것처럼 이렇게. 노포의 특징이야.
근데 보세요, 여러분. 제가 요 뼈 있잖아요.
예.
등뼈.
예, 여기 아까 보여드린 요 뼈예요.
이거 버리지 마세요.
이 뼈를 잘라서 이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저희가.
이거 절대 버리지 마세요. 요 부분이거든요.
예, 정말 이거는 그냥 드셔야 돼요, 꼭.
이거? 이 부분이거든요. 절대 자르지 마세요.
네. <laughs> 이게 이제 술을 먹기 위한 안주인지 안주를 먹기 위한 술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데 술 마시고 안주 먹으면 술을 더 좋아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네, 보세요.
뼈예요.
이건 진짜 찐이죠.
뼈가 너무 달아.
음.
그 안에 있는 뭔가 그 독특한 그 고소한 맛이 올라오는데
이건 진짜 술 안 좋아하는 친구들도 좋아하겠다.
뼈가 너무 달아. 무슨 일이야 이거? 음, 음. 음! 여러분 아구포는 일반 쥐포나 일반 쥐포보다 훨씬 더 비싸요.
네. 훨씬 비쌉니다.
아구포는 특히 비싸요.
저희가 오늘 가격도 보시는 것처럼 팔천 원입니다. 백오십 그램에.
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럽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세 마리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맥주 엄청 땡기죠?
보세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거 아구포 이거 하나에 어 진짜 가서 드셔서 어머니가 구워주시면 얼마라고요?
한 사천 오천 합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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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한 마리에 요거.
사천 오천 원이죠. 한 마리에.
어.
저희가 오늘 세, 지금 세 마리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은 보장할게요.
음.
맛은 너무 맛있어요. 정말. 요거 정말 맛있고요.
네.
실제 딱 드셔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어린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어, 어르신들 드실 정도로. 자, 그 다음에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이거는 술 잘 안 먹는 친구들 앞에는 내놓지 마세요.
안주, 어, 아니, 아니, 취소하세요.
안주충들, 아 이거 충이라고 표현해라.
어, 죄송합니다.
네, 취소. 죄송합니다.
응.
제가 그래요. 제가 술을 잘 못 먹어서 어디 가서 안주만 먹다 보니까 안주 마시는 거 이런 거 있죠? 그럼 금방 먹습니다. 이거.
안주 충고, 안주 충고, 안주 충고합니다.
예, 안주 충고. 예, 여기 충고합니다. 이렇게 보신 것처럼.
많이 먹으면 안 돼. 안주만 먹으면 안 돼. 너한테 충고하는 거야.
고마워요.
<laughs> 안주 빨래는 친구들 있잖아.
<laughs> 저예요. 저예요.
진짜 난, 난 너랑 친구 안 해요. <laughs>
그런 친구들 조심하세요. 와.
해서 여러분, 자, 구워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구워드릴게요, 제가. 와, 신난다. 이게 아구포. 보세요. 간장 마요네즈 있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세상에, 이렇게 해가지고. 우나, 이 감성.
음. 소리 노릇노릇하게. 어, 향도 되게 좋아요.
향 너무 좋죠.
음.
아구포는 그리고 살이 도톰하잖아요. 살이 도톰하잖아요. 요거 구워가지고 제가 간장 마요네즈 구워 먹을게요.
와, 진짜 어디 노포에 있는 것 같다.
너무 좋다.
예.
바깥에 오늘 날씨도 여러분 온도가 십팔 도까지 올라간대요.
이야.
온도가 십팔 도까지 올라간대요.
밖에 나가야겠다, 진짜. 막 노래 나오지 않아요? 막 흐르는 강물을. 아, 이거, 이거 약간 제 거, 이거 노알콜 맞아요? 이거 노알콜 맞나요?
<laughs> 어, 근데 그 노래만 부르세요. 그 노래 되게 잘하네요. 그 딱 그 부분만 부르세요.
네.
딱 그 부분. 자, 어머나 맛있겠다.
야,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만 노릇노릇하게만 구워주시면 딱 돼요.
어, 그 정도 해가지고 자, 해서 이제 먹어볼까요?
그럼 깔끔하게 이제 여기서 이제 먹을 수 있어요. 야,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어서 오세요.
네.
내일 주말이니까 새벽 배송 받으셔가지고 이거 아!
날씨도 너무 좋아. 한강 가셔도 돼요, 이제.
자, 잘라줄게.
네.
요거다가 여기 올려가지고 제가 해드릴게요.
음.
여러분 한강 가셔도 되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또 집에 계셔야 되잖아요.
음. 네.
이거 뼈 잘리는 거 봐봐. 뼈 잘리는 거 봐봐. 이게, 이게 별미라니까요.
야.
뼈 잘리는 거. 가운데 이거 뼈 발라내지 마세요. 드시는 거예요.
네.
돈이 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민원이 있으니까 집에 가 있어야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음.
집에서 즐기세요.
근데 마음은 좀 나가고 싶긴 하잖아요. 삼공칠구 님.
오늘이 한 이십 도 정도 되더라고요.
네. 집에 계셔야죠. 그래서 새벽 배송으로 댁에서 드실 수 있게 저희가 댁에서 파티하실 수 있게, 이게 아구포가 여러분 생각보다 비싸요.
음. 네. 그래요. 아구포 원래 진짜 비쌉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는 것도 가격적 혜택 너무 좋고요.
해서
저희가 노알콜로.
바바리아 노알콜 비알콜 맥주.
음. 와, 이게 바로 먹으니까 되게 부드럽다.
음, 아, 해가지고 보세요. 간장 마요네즈 해드려요? 응, 또 해드려야지. 간장 마요네즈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야 돼. 음. 하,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 뭐 별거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떠가지고, 그쵸? 너무 맛있겠죠? 이 뼈를 뼈째로, 난 이 뼈가 맛있다.
그러니까 이 뼈가 되게 고소하고 부드럽네요.
과자 같아요.
음.
아삭아삭하고 바삭바삭하고, 음, 그 쥐포 느낌도 나고.
약간 쥐포 느낌도 살짝 있고. 어.
근데 아구포는 쥐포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맛.
그렇죠. 훨씬 비싸죠.
음, 훨씬 고급. 간장 마요네즈 기절이다. 음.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니, 저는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여기 뼈 보이세요?
음.
뼈?
이게 너무 맛있어요.
어, 여기 뼈 있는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
음,
여기. 그래서 이게 뭐 그렇게 전 처음에 되게 딱딱할 줄 알았는데 음, 이렇게 끊겨. 음.
음, 맛있어.
와. 간장 마요네즈 이거 진리인데요?
아까 리 에이치와이에스디 투님께서 근데 매 방송 때마다 팁을 주시는데 맛이 없는 게 거의 없어.
음? 네. 음.
되게 음,
아니, 미식가시나 봐. 너무 잘 추천해 주셨다.
잘 찾으셔. 맛있는 거 잘 찾으셔. 해서 아구포도 여러분 오늘 준비가 되어 있는 것들 중에 단품으로 사실 수도 있지만 꾸러미로 사는 게 역시 오아시스는 짱입니다. 그리고